네, 5분 추명가 해설. 이번 시간에는 역술업이나 활인업, 활인업이라는 게 있죠. 활인, 사람을 살린다 이런 말이죠. 활인업, 사람을 살리는 직업. 요거는 이제 원래는 이제 의학을 말하죠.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는 게 의술이잖아요. 그러니까 의약, 의업, 약업. 그 다음에 이제 정신적으로 사람을 살리는 것이 이제 종교나 철학, 역학 이런 거죠. 그래서 이런 활인업하고 인연이 있는 그런 직업을 이제 설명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추명가에 뭐라고 돼 있냐면은 갑술일과 무술일생, 갑술일주하고 무술일주를 얘기하는 거죠. 또는 갑을일생 월혹시건, 월이나 또는 시의 건이라고 있죠. 건. 건이라는 거는 뭐냐면 우리가 요거 그 후천 팔괘의 구궁도에서 요 건은 천이라 그러죠. 하늘. 예. 건, 위천 그러죠. 하늘이에요. 하늘. 예. 그래서 요 건궁에는 뭐가 들어있냐면은 술해가 있죠. 술해. 그래서 사주에 갑일간이나 을일간인데 시나 월에 술해가 있는 사람. 그 다음에 기축해일, 이거는 기축일하고 기해일주를 얘기하는 거죠. 이런 사람이 또 이렇게 술해 천문이 있으면은 도규지업하게 된다 그랬어요. 도규지업이라는 거는 이제 옛날에 중국에서 제사를 지낼 때 제사장이 하늘하고 이렇게 통하기 위해서 피리를 불죠. 그래서 그 피리를 조절하죠. 칼로 깎아가지고 그거를 도규지업이라 그랬어요. 그런 거를 하게 된다. 즉 제사장이 하는 일도 결국은 하늘에 말하자면 그 어떤 그 뜻을 이렇게 전하는 거죠. 우리가 종교라든지 철학이라든지 역학이 이제 그런 거하고 인연이 있다 이런 뜻이죠. 그 다음에 하월일생, 하월생인, 그러니까 여름에 태어난 북오미일이라는 거는 북쪽이 수죠. 그러니까 임오일주나 계미일주를 얘기하는 거예요.
임오일주나 계미일주가 시간에 또 술해성, 그러니까 천문이죠. 술의 천문을 가지거나, 그러니까 천문을 갖고 있는 사람은 하늘하고 통한다 이런 얘기예요. 그 다음에 갑인일생 봉사신 그도 또한 활인가라 그랬어요. 이거는 이제 인사신 삼형이 된 거죠. 그 다음에 또 임묘하월 갑을일생 의학계에 많이 보고, 병신 인일 봉형살도 활인가에 많이 본다. 전부 다 이제 인사신 삼형이 돼 있는 거죠. 삼형. 형은 여러 번 설명했죠. 형은 왜 이제 그런 얘기를 하냐 하면은, 일단 그 형이 있다 이런 얘기는 뭐냐 하면은, 어떤 그 현상이 물극필반된 상태라 그랬죠. 그러니까 균형이 무너진 상태, 균형이 무너져 가지고 조정이 필요한 상태, 정상 궤도를 벗어나서 괴로워하는 인간들을 상징하는 거죠. 그런 사람들을 구제하는 게 뭐예요? 그게 종교, 철학, 역학이다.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. 그 다음에 이런 거 이제 임오, 계미 이런 거는 이제 오미 이런 게 현침에도 해당이 되죠. 현침살. 그것도 이제 그 현침을 가지게 되면 우리가 대표적으로 그 간호사, 간호를 하는 일, 침을 찌르는 일, 그런 게 전부 이제 뭐 의술이나 이제 침술, 이런 거, 주사를 놓는 거, 그런 것도 다 현침에 해당이 되죠. 그런 거가 있는 사람도 이제 이런 데 인연이 있다, 이런 얘기예요. 그리고 이제 만약 자신 아니면은 부자지간 기업이요 그랬어요. 그 업이다. 이거는 이제 종교철학, 역학, 활인업을 얘기하는 거죠. 내가 안 하면은 내 아들이 하고, 또는 내 아버지가 하고, 그런 뜻이죠. 그래서 그런 사람은 의학계가 아니면은 역술계에 헌신한다, 몸을 바친다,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.